개수를 구해라. 자, 일단 이 차 이하라고 했으니까 이 차일 수도 있고 일 차일 수도 있는 거야. 맞지? 그럼 내가 이 차의 첫 번째 얘가 피엑스가 이 차라면 하고 풀어도 되고, 첫 번째 피엑스가 이 차라면 두 번째 피엑스가 일 차라고 하면 풀어도 돼. 그것도 별로 안 어려워요. 근데 그냥 피엑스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놔볼게요. 그러면 어차피 내가 a는 영이 아니라는 말을 안 했거든. 그럼 a가 영일 때는 일 차가 되는 거고 a가 영이 아닐 때는 결국 이 차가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럼 이렇게 놓고 시작을 해볼게. 그럼 결국 얘가 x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좌변과 우변이 똑같이 생긴 항등식이라는 얘기야. 근데 수치대입법을 쓸 순 없잖아. 뭐 넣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영밖에 없잖아. 그래서 내가 결국 아 수치대입법 말고 그냥 계수비교법을 쓰겠다라는 거. 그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, 얘가 피엑스인데 얘를 제곱하래요. 얘랑 얘 여기에 있는 x 자리에다가 x의 제곱을 넣은 거, 여기 x, x의 제곱을 넣으면 에이엑스의 사승이 될 거고, 여기 있는 x 자리 x 자리, x의 제곱을 넣으면 비엑스의 제곱이 될 거고, 이게 피의 x의 제곱인 거고 플러스 팔 엑스의 제곱, 얘가 똑같다라는 얘기잖아. 자, 얘 전개해보면 A, A 제곱 x의 사승, 이놈 전체 제곱한 거, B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에이비의 x의 삼승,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에이씨의 x의 제곱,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비씨의 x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 우변에서 결국 이에이의 x의 사승 플러스 이비의 x의 제곱 플러스 이씨 플러스 팔 엑스의 제곱이 똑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. 복잡해 보이지만 자, 결국 사 차, 여기 사 차, 얘 두 개의 계수가 똑같아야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첫 번째 나온 게 a의 제곱이랑 이에이가 같아야 돼. 자, 정리는 좀 이따 하고 일단 적을게, 계수만. 그 다음 이 차, 삼 차 보자. 삼 차, 여기에 삼 차가 있고요. 여기 삼 차가 없네. 그럼 결국 이에이비가 얼마다? 영이다. 이런 거 하나 나온 거고. 맞잖아? 이해될까지. 그 다음 이 차 봅시다. 이 차는 여기에 이 차가 있었고 여기에 이 차가 있었어. 그래서 b의 계수만 적을게. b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씨랑 여기에 있는 이 차의 계수 이비가 똑같아야 돼요. 이런 거 하나 나오겠지. 이거 이 차 정리. 아이고, 이비 플러스 팔. 음. 이까지 정리한 거. 자, 이 차 정리했고 이제 일 차. 일 차가 누구 있냐면 여기 하나밖에 없네. 여기에 일 차가 있어요. 얘가 이비씨인 건데 여기 지금 일 차가 없어 또. 그럼 얘가 뭐다? 영이다 하나 나왔고, 마지막 상수항 여기 있는 상수항 C의 제곱 하나 있고요. 없제? 없고 여기에 있는 상수항 이 씨 하나가 있는 거네. 얘랑 얘가 같다. 이걸 하나 풀어봅시다. 결국. 자, 그러면 일단 얘를 정리하면 A 앞으로 빼서 좌변으로 넘긴 다음에 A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럼 결국 얘가 영 또는 얘가 영이니까 첫 번째 A가 영이라면 하고 시작을 해보고 두 번째 A가 이라면 하고 시작을 하겠지. 그럼 얘가 A가 영일 때는 결국 몇 차식이 되는 거야? B가 영일 수도 있으니까 잘 모르겠어. 근데 이 차는 아니게 된 거야. 얘는 이 차인 상황이고. 자, 그럼 A가 영일 때 얘는 영이니까 이게 영이면 는 영이 되니까 B는 뭐든지 상관이 없는 상황이야 지금 이때는. 근데 A, A가 이일 때는 얘가 이면 이것도 만족해야 되니까 B는 무조건 뭐 해야 돼? 영이어야 되는 거죠. 여기서 B는 영이다가 일단 나온 거야. 이건 다 써먹었고, 자, 그럼 일단 A가 영이라고 했으니까 또 여기 한번 적용을 해보자. A 자리에 영을 넣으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팔은 영이 되잖아. 그래서 사, 이 마풀이니까 B가 사 또는 B가 마이너스 이 두 가지 상황이 나온 거야. 일 차식인데 일 차 앞에 있는 계수가 사도 되고요. 마이너스 이도 되는 이런 상황인 거야. 여기까지 해야 돼. 그 다음에 B가 영일 때 이제 여기에다 A가 이고 B가 영이라고 했어. B에다가 이 상황에서 B에다가 영을 넣고 A에다 이를 넣으면 사 씨인 거잖아, 좌변이. 그 다음 B에다 영을 넣으면 이게 팔인 거지. 그럼 이때 C는 무조건 얼마 해야 돼? 이어야 되는 거야. 그럼 자, 아직 밑에 적용 안 했으니까 확인은 해봅시다. 이까지 끝났고요. B 곱하기 C가 영이어야 되니까 B가 사일 때 C는 무조건 영이어야 되는 거고, B가 마이너스일 때 C는 무조건 영이어야 되는 거고, 얘는 이미 C가 이라고 했으니까 B가 영이라고 했으니까 쟤 성립하네요. 이렇게 되는 거지. 이해돼? 그 다음 얘는 C 앞으로 빼면 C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서 C는 영 또는 C는 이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C는 영 또는 이가 나왔으니까 다 괜찮은 거야. 다 성립하는 거죠. 이해돼? 그럼 A가 영이고 B가 사고 C가 사, C가 영인 피엑스가 사 엑스일 때 하나가 나오고요. 영이고 마이너스 이고 영이 피엑스가 마이너스 이 엑스일 때 하나 나오고요. 이고 영이고 이인 피엑스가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일 때 이게 다 성립하는 거죠. 그래서 총 세 가지가 나오겠다, 성빈아. 맞지?